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기쁜 소식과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복된 소식들이 저희 영혼을 날마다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영광의 날을 저희에게 허락하사 삶의 모든 어려움들을 희망으로 이겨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주께서 인정하시는 빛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열정이 있게 하옵소서. 지나간 것은 과감이 있고 앞을 향해 나가는 능력이 채워지도록 인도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오늘도 기다리오니 치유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조금씩 나아지는 은총이 있게 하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희망 중에 치유받게 하시고, 가정에서 가료하시고 병원에서 진찰과 재활훈련 받는 모든 시간들, 또 치료받는 시간들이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아름답게 이끌림 받도록 함께 하옵소서. 올 한 해 우리 환우들을 지켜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의 손길이 새로운 한 해도 가득 있게 하여 주셔서 육체적인 연약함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부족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환우들이 주님의 놀라우신 손길을 매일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애쓰시고 헌신하실 때 마음에 위로 주시고 삶의 여러 가지 환경들을 안정시켜 주셔서 뒷바라지하고 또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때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자녀들이 오늘도 신실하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맡겨진 역할들을 감당할 때에 지혜롭게 감당하게 하시고 열정 있게 하시고 앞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하시며 진리의 굳건히 세워져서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기에 어려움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날마다 인쳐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평생 자라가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옵소서. 공부할 때 지혜롭게 잘 감당하게 하시고 열정이 있게 하시고 하나하나 앞을 향해 나아갈 때마다 집중력 있게 하셔서 통찰력 있게 하셔서 이해력 있게 하셔서 공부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함께 해주셔서 학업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꿈이 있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복 있는 학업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방학도 은혜 가운데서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넉넉하게 모자란 것은 채우게 하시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방학 시간 보내게 하옵소서. 장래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직장, 만남, 또 삶의 여러 가지 고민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씩 헤쳐나가게 하시고 좋은 기회가 생기게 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만남의 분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할 때에 흔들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이 아니라 내일을 바라보면서 앞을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장성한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지혜롭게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모든 준비의 시간 새롭게 결혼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독립한 세대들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힘이 있게 하시고 지혜가 있게 하셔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면서 믿음으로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날마다 은혜 가운데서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어려움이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극복하게 하시고 이겨내게 하시고 헤쳐나가게 하시고 때로는 돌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 일터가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면서 넉넉하게 이겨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더 풍성한 결과들이 맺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터에 꿈이 있게 하시고 도전할 때 문이 열리게 하시고 진행될 때 순적하게 선하게 인도함 받게 해주셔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충만히 맺혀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생각과 저희의 계획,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 하나님의 때를 온전히 붙잡고 의지하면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날마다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고 가실 때 성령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역할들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저희 대한민국 더욱더 안정되게 하시고 세계 속에서 빛을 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케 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꿈을 가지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믿음으로 살아가는 대한민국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껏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주 앞에 내어 맡기오니 주님께서 가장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지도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백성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열정을 가지고 믿음을 갖고 나라를 잘 세워나갈 수 있는 각각 각층 지도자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교회가 은혜 가운데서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시며 주의 뜻에 합당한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깊이가 있게 하시며 사랑의 교제가 넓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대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기에 어려움이 없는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성령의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 은혜 가운데서 나라를 지켜주시고 또 교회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되는 나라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해를 인도하신 주님 앞에 감사하며 다시 힘차게 지혜롭게 한 해를 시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있는 곳에 하나님의 평안이 있게 하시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은혜가 성도들의 영혼 속에 가정 속에 날마다 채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유다서 16절 말씀입니다. 유다서 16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아멘. 삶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삶이 간다면 그것은 문제입니다. 유한한 인간이 원하는 것, 계획하는 것은 근시안적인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잘 되는 것 같고 지금은 그게 옳은 것 같지만 실제로 깊은 동굴로 들어가는, 그래서 잘못된 길로 갈 때 그러한 상황들이 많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인간 마음대로 되지 않게 하시면서 알려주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인생은 너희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불평해도 된다. 허락이 아니란다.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을 반드시 감사해야 한단다. 내일도 나를 의지하면서 감사해야 한단다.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끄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가 질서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원리나 원칙을 주셔서 지금도 조화롭게 그리고 질서 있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봄이 되면 꽃이 피고 여름에 자라서 가을에 열매를 맺히게 하십니다. 겨울이면 생물들은 자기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힘을 비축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때로 인과응보로 나타나기도 하고 원인과 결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에서는 이것을 심은 대로 거둔다 라고 바울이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심은 그대로 거둘 때가 많다는 겁니다. 내가 심어놓고 나는 안 거둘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것을 심었으면 열매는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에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를 생각하면서 질서를 깨뜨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생활해야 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끄시는, 인도하시는 방법이 기적입니다. 기적은 자연의 이치로는 설명이 잘 안 되는 일입니다. 질서와는 조금 다른 차원입니다. 큰 차원에서는 하나님의 질서 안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나 판단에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질서와는 조금 다른 차원입니다. 하나님은 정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일의 흐름을 끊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깊게 개입하셔서 뭔가 새로운 일을, 기적적인 일들을 만들어 내십니다. 이것을 신앙적으로 거룩한 개입 또는 거룩한 섭리, providence라는 표현을 씁니다. Holy Providence. 거룩한 개입이 있게 하셔서 어떤 일들을 이루고자 하시는 그러한 뜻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치유나 회복이 불가능했다고 하다고 생각하는 그 육체적인 상태가 낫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분명히 있습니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일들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사람들이 의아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있고 우리 주변에도 있고 그런 일들은 계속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런 기적의 이야기, 하나님의 거룩한 개입, 섭리가 너무나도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홍해, 바다가 열려서 그 바다를 건너서 새로운 땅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그 바다 문이 열려서 우리도 들어가도 되겠다 생각했던 그 이집트 군대는 그만 몰살이 되게 만드십니다. 겉으로 볼 때는 이집트 군인들이 너무 무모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끄집어내시고 이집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가는 이집트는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처벌을 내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인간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대한 어떤 역사 그리고 뜻에 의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음을 우리들에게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이렇게 초자연적으로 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성을 초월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일이 왜 일어나냐고, 그런 일은 나한테 있을 수 없다고 거부하려고 하지만 분명히 일어나고, 그리고 그 일어난 이유는 세월이 흐르면 알게 됩니다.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이끄시기 위해서 일어나게 하신 겁니다. 자연적인 질서와 초자연적인 개입, 이 두 가지는 사람들을 경이롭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만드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이 두 가지 일을 통해서 인간을 포함해서 세상을 가장 복되고 선하게 이끌어 가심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 스스로 삶이나 세상을 주관하려고 할 때는 그 끝이 늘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또 잘못된 것도 많이 생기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이나 환경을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이끌어 가시면 우리에게 계속 나타나는 것이 감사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런 뜻으로 이런 질서를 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이런 의미로 나에게 이런 초자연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하셨구나. 깨우쳐 주십니다. 우리가 일을 주관하려 할 때는 언제나 문제가 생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섭리하실 때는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 그 너머에 놀라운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인간이 계획하고 준비하고 행하는 일이 세상에 별로 도움이 되지도 않고 필요 없다, 이런 비관적 운명론에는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을 최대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그걸 또 활용하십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또 선한 결과도 만들어 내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을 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지혜와 뜻에 따라서 모든 것을 잘 조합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두 손 놓고 있는 사람을 활용하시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을 활용하십니다. 우리가 불평하게 되는 것은 어려움이 생겼을 때 자신을 환경의 피해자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자기 책임이나 자기 열심이나 어떤 자기 계획과 열정을 갖고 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움직이지 않으면서 나를 무너지게 하는 것은 주변 환경에 있었다, 이런 상황 때문에 있었다, 저 사람 때문에 있었다 하면서 불평을 계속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전혀 감사가 나타나지 않고 내 안에 있는 이 만족이나 평강이 수축이 되고 사라지게 됩니다. 유다서는 예수님을 믿다가 다양한 이유로 배교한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유다서에서 말하는 배교한 사람들이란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이 선생들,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서 신앙을 포기한 사람들, 또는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서 변질된 복음을 따르는 사람들 모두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잘못된 하나님을 믿고 자기가 믿고 싶은 하나님을 믿고 때로는 자기 기준대로 무엇인가 하고 안 하고를 자꾸 판단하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두 유다서에서 지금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당시 교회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배교자들로 인해서 건강하게 세워졌던 교회가 무너지고 분란이 생긴 겁니다. 본문에서 교회가 문제가 생긴 원인을 말씀하시는데 원망, 불만, 정욕대로 행함, 자기 자랑하는 말, 이익을 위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아첨하는 그러한 행동이 있었다고 오늘 본문에서 적시해주고 계십니다. 배교자들은 성경 다른 곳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내용만 골라서 지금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감사, 격려, 위로, 겸손, 진심으로 남을 낮게 여기는 이러한 행동을 해야 한다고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일부 이 잘못된 사람들, 배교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서지 않으려고 하는 이 사람들은 계속 정반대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일상에서 불평하는 일, 불만 갖고 정욕대로 행하려고 하고 내 계획대로 자꾸 생활하려고 하는 모든 일은 잘못된 신앙의 결과입니다. 영적으로 뭔가 온전하지 못한 모습의 결과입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불평할 만한 상황이니까 제가 불평합니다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불평한 상황에서 내가 불평하는 것, 그건 누구나 다 합니다. 그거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차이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정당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일 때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신앙인이 예수님을 따른다면 불평한 상황, 불평할 수 있는 시간, 불평할 수 있는 어떤 환경에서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내용, 좋은 것을 찾아내고 긍정적인 것을 찾아내고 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게 올바른 신앙의 모습입니다.
스스로 비탄의 늪에 빠져가지고 나는 해도 안 된다, 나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불평하는 모습, 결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신앙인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이 개인의 문제만으로 끝나지를 않고 그가 속한 가정이나 모임이나 주변 사람들, 사회까지 계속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불평은 전염성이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한 번 불평이 나면 확산이 됩니다. 확산의 결과는 처참합니다. 저는 요즘 우리 대한민국이 자꾸 불평의 사회로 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 목회자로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자꾸 잘못된 것에만 매몰이 되어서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고 마치 내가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을 내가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스스로 착각하는 모습이 너무 많이 있어서 대한민국 지금 영적으로 병이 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 병이 깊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감사는 어떠한 장애물을 넉넉하게 넘어가게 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지만 이 어려움 속에서 절대 용기를 잃지 않게 만들고 내가 다시 도전할 수 있게 하고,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면서 오히려 더 크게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을 살게 만드십니다. 감사하는 인생, 감사하는 신앙, 감사하는 내 영혼, 우리 모두가 누려야 할 신앙이고 인생이고 영적인 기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럴 수 있게 충분히 인도하고 계십니다. 잘못된 것만 보면 안 됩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더 온전하게 이끄시고 사랑하고 계시는가? 계속 감사의 꺼리를 찾고 찾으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가 공급받게 하십니다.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희망을 주셔서 앞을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는 그 은혜를 받고 다시 새롭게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인생으로 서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 개인적으로, 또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해 주시옵시고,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감사의 거리를 찾으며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믿음의 삶이 매일 지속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도 지켜주셨듯이 2025년도 주 앞에 내어 맡기오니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충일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희망으로 저희들의 영혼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